안녕하세요. 이땅TV의 이땅입니다. 자, 지금 사회에서 굉장히 크게 부각되고 있는 문제가 있어요. 사회적인 문제. 근데 아직까지 우리는 크게 체감을 못하고 있는 문제죠. 그건 바로 고령화와 그리고 인구 절벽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 고령화와 인구 절벽화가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그런 성공적인 투자 전략이 뭔지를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점점 늙어가고 있어요. 평균 수명이 늘어남에 따라서 노령 인구의 수는 점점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출산율이 하락하면서 유년 인구에 대한 수는 감소하고 있죠. 이에 따라서 실제로 18년도에 우리는 고령사회에 진입을 했어요. 전체 인구수의 65세 인구에 대한 비중이 14% 이상일 때는 고령인구라고, 고령사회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비중이 20%를 넘으면 초고령사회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이 18년도에 이미 고령사회에 진입을 했고 26년도에는 초고령사회에 진입을 예정하고 있다라고 수치가 통계청에서 발표를 한 자료가 있어요. 근데 26년 이후에는 그 고령인구에 대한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다가 2065년도 이후부터는 자연 사망이 많아짐에 따라 다시 인구가 감소한다라는 그런 그래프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지금 100세 시대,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실제로 100세 시대는 지금 뭐 저와 같이 30대 중반 또는 30대 중후반들을 기점으로 이제 살아가는 나이의 평균 수명이 100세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지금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100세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착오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지금 실제로 데이터로 봤을 때 2030년도에 평균 수명이 81.5세이고 50년도에 평균 수명이 83세라고 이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허리, 모든 대한민국 인구의 허리 지금 경제를 차지하고 있는 이 30대들을 기준으로 이제 100세 인구, 100세 시대 인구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의 이제 애기, 출생한 인구가 이제 2010년도 이후부터 그 친구들은, 그 아기들은 100세가 넘어서 150년 세대로 이제 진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WHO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러한 현상들 때문에 이제 2015년도에 이미 그 에이지 가이드라인, 나이에 대한 그 가이드라인을 다시 한번 발표를 했는데, 65세까지를 청년으로 규정을 해야 된다 하고, 100세까지를 노년으로 규정을 하고, 100세 이후부터는 장수인구라고 이야기를 하자라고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가깝지만, 굉장히 선진화됐지만 굉장히 먼 나라가 있죠. 바로 일본. 아시아에서 가장 이런 고령 사회에 따른, 그러니까 고령 인구에 따른 문제가 발생하는 게 바로 일본이죠.
우리가 이제 고령사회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답습을 하고 있는 일본과 같은 나라들을 우리가 충분히 벤치마크를 해서 우리는 어떤 대비를 해야 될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일본 수치를 잠깐 보면 2015년 기준으로 일본은 총 인구 수가 1억 2,700만 명인데 사실 5년 전에 비해서 96만 명, 100만 명 정도가 줄어든 숫자라고 합니다. 그럼 2020년 지금 시점에서는 굉장히 그 수치가 더 커졌겠죠. 일본 같은 경우는 2015년도에 이미 전체 인구의 26.7%가 고령인구로 초고령, 초초고령 사회에 이미 들어와 있고, 잃어버린 20년이라는 그 경제, 그 기간 동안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본의 이런 변화들이 과연 부동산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제가 자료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2040년까지 일본에서는 지자체의 절반이 소멸될 거다 라고 이제 이렇게 추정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65년도에는 전체 인구수, 일본의 인구수가 감소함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국토를 점거할 거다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기사에서 자주 접했던 부분 중에 한 개가 아마 일본의 빈집에 관한 이제 그런 뉴스였을 텐데, 실제로 빈집에 대한 수치를 보면 13년도에는 820만 채, 그리고 23년도에는 1400만 채로 급격하게 늘어나고 2033년에는 2050만 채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즉 20년 후에는 세 채 중에 한 채는 빈집일 거다라고 지금 일본에서는 예측을 하고 있을 만큼 큰 문제가 대두되고 있죠. 하지만 일본은 여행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집들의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치가 약간은 좀 우리나라하고 맞지는 않다, 좀 과도하게 나와 있는 것 같은 생각은 들고요. 자, 다시 이제 일본은 그렇다 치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인구의 변화를 다시 좀 보면, 실제로 2028년도에 인구의 정점을 찍는다. 그거는 이제 5194만 명으로 정점을 찍고 이후부터는 감소를 할 거다. 근데 2065년 아까 언급했던 65년도에는 3900만 명대로 3000만 대에 이제 진입하는 인구 감소가 일어날 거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저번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지금 우리나라도 역시 외국인들이 많이 넘어오고 있음에 따라서 아마 이 빈 숫자들을 외국인들이 채워나가는 그런 부분으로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실제로 이제 출생과 사망에 대한 지표를 보면 2019년도에 이미 그 수치가 동일하대요. 10만 명이 태어나면 10만 명이 사망을 하는 겁니다. 그 이후로 점점점 이 수치가 사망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2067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수치가 53만 명 정도 갭 차이가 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국 인구 절벽에 대한 이슈인 거죠. 자, 이렇게 정부에서도 이런 인구가 감소하는 이슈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정책을 지금 많이 펴고 있어요. 노인 인구에 대해서는 많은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출생을 장려하기 위해서는 출생 인구에 대해서는 많은 또 돈을 지원하고 있죠.
그런 뭐 정책을 펴고 있는데 불구하고, 그리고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팩트시트를 가지고 우리는 바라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서울의 인구는 점점점 그러니까 서울만 가지고 두고 봤을 때 서울의 인구는 점점점 줄고 있는 게 또 팩트거든요. 근데 이제 서울의 인구들이 우리가 실제로 체감하는 게 사망자 수가 그렇게 막 급격하게 늘어나고 주변에서 뭐 한 집 끌러 뭐 초상이 났고 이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 서울의 인구가 그냥 주는데 불구하고 서울의 집값은 왜 계속 오르고 있는가? 이게 정책적으로 굉장히 큰 규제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서울의 집값은 잘 안 잡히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거를 보기 위해서 이제 2020년 2월 4일 날 나왔던 머니투데이 기사를 좀 가지고 왔어요. 서울 인구를 중점으로 보면 15년도에 990만 명에서 18년도에는 967만 명으로 23만 명이 실제로 감소를 했대요. 그러니까 외부로 빠져나간 인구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면 되는데, 근데 결국은 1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가구수 전체가 391만 가구에서 398만 가구로 오히려 7만 가구가 증가했더라 라고 여기서는 얘기하는데, 주택에 대한 실수요자가 늘어난 걸로 판단이 된다라고 여기서는 보이고 있는 수치이죠. 자, 근데 이제 지금 정부의 정책 중에 한 개가 보면 임대 가구에 대한 그런 지원을 많이 하고 있고 이미 10만 가구 이상이 공급됐는데도 불구하고 수치로 봤을 때는 집값이 잡혀야 되는데 잡히지 않고 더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이 기사에서 보면 서울의 도시 집중화 때문이다라고 나와 있죠. 즉 서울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제 싼 집이나 싼 뭐 사무실을 찾아서 이제 경기권이나 인천 쪽으로 많이 분산되긴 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23만 명 정도가 그렇게 분산돼서 빠져나가는 인구가 대다수더라. 하지만 직장이나 교육 환경이 역시 서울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거리에 대한 괴리를 아무리 좋은 인프라를 갖다가 이제 부어도 결국은 서울로 다시 모이는 그런 현상 때문에 이 부분은 쉽게 이제 극복되지 않을 거고, 그리고 외부에 나가 있는 사람들도 잠시 임시 뭔가 임시 방편을 위해서 나가서 그렇게 생활을 하는 것 뿐이지 돈을 모으면 언제든지 다시 서울 내로 들어와서 그 생활에 대한 패턴을 유지하겠다라는 부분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럴 거다. 그러니까 즉 대기 수요가 이미 많이 이렇게 대기 수요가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손바뀜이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면서 그게 쉽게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그 수요 때문에 공급이 늘어나더라도 이미 주요 지역은 더 치솟는 그런 현상이 아닐까라고 여기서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굉장히 공감 가는 얘기죠. 결국 정부에서는 경제적인 그런 뭐 부분이나 그리고 인프라나 그리고 행정이나 교육이나 의료나 이런 부분들의 지원을 많이 해서 지방으로 분산시키는 게 당면 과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실제로 2014년부터 18년까지 그 지역별 인구 현황들을 나와 있는 그 통계청 자료를 보면 그냥 딱 봐도 서울하고 경기권은 줄지를 않아요. 계속 유지되거나 또는 조금 감소했다가 다시 올라오거나 그런 이제 상황으로 이제 팩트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전문가 패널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한민국의 인구 수는 감소를 해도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는 크게 영향이 없을 거다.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누군가 질문했을 때 얘기가 뭐냐면, 지금 나와 있는 표처럼 대한민국의 인구 밀집도는 이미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은 산지가 70%를 차지하고 있는데 산지는 거주할 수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나머지 이제 거주할 수 있는 지역을 다시 반영했을 때는 인구수가 감소를 하더라도 결국은 부동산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더 이제 좋은, 더 많은 돈을 주더라도 더 좋은 환경에 그런 환경을 이제 가져가기 위해서 실투자를 하거나 또는 투자용으로 이제 풍선 효과들이 일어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참고로 그 1km제곱미터는 이제 30만 2,500평 정도로 수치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한국감정원에서는 실제로 이제 뭐 인구수는 줄지만 그리고 1인이나 또는 2인 가구 수가 늘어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수치를 통계적으로 발표를 했는데, 55세 인구가 이제 1인 또는 2인 가구의 비중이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고, 이분들은 이제 중소형 주택을 중점으로 주택 수요가 증가하고 있더라라는 지표를 발표했었습니다. 결국 좀 저도 좀 놀란 지표인데, 1인 가구 또는 2인 가구를 생각을 하면 뭐 신혼부부 아니면 비혼 가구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55세 이상의 인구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실제로 전체 1, 2인 가구 중에 비중의 과반수 이상이 50.9%를 차지하고 있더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이 자료를 딱 보는 순간 이제 아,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면 사실 여기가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곳이 경기도 이천이에요. 경기도 이천하고 여주 사이에 있는데, 실제로 이곳에 오는 길에 보면 굉장히 많은 땅들을 개간하고 있고, 거기에는 타운하우스촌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여기 이제 PD 형에게 물어봐요. 여기 도대체 누가 살길래 이렇게 많이 지어요? 그러니까 아, 무슨 소리, 인기 엄청 좋아. 이거 3억대, 4억대 하는데도 금방 차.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면 거의 다 이제 은퇴 부부들이 가정을 가지고 사는 비중이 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애완견을 가지고, 그러니까 반려견과 같이 이제 쾌적하게 살기 위해서 이런 집들을 많이 선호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컨트롤 C, 컨트롤 V 수준으로 이렇게 막 집들이 막 들어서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이제 수치들, 아까 얘기했는 것처럼 이 방송을 듣고 나서부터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다 같은 컨트롤 C, 컨트롤 V의 집들이 아니라 실제로 1인 가구와 2인 가구에 맞는 그런 타운하우스를 맞춤형으로 좀 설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아마 성공적인 투자 전략이 대한민국 인구의 변화에 따라서 이 부분을 간과하면 안 되고 이 부분을 포커싱해서 맞춰서 좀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솔루션으로 좀 제시를 하고 싶은 그런 부분이거든요. 실제로 여기 자료들을 제가 쭉 찾아보니까 젊은 세대들은 이사 후에 주거 면적을 좀 넓히는, 좀 넓은 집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반면에 55세 인구들은, 그러니까 고령 인구들은 20평대 또는 10평대 후반으로 집을 좀 선호하고 있더라라는 부분이고요. 또 거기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주택을 짓고 나서 거기에 들어가는 유지관리 비용, 그 부분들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더라 라는 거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지금 노년 인구들은 은퇴 이후에 소득은 감소했지만 자녀들이 다 이제 독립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야 되는 지출들이 상당히 줄었어요. 그러면 그 전에 살고 있던 집을 처분하고 더 작은 집, 나한테 맞는 선호하는 집을 이제 get하기를 굉장히 원하는 그런 인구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게 이제 사회적인 변화와 팩트 그리고 트렌드라고 분석을 하고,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때 개인 맞춤형 투자 전략을 세우자라는 게 이제 오늘의 결론으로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뭐 예시를 들어서 신규 주거용 그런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분들 또는 땅을 확보해서 신규 주택을 보급하려는 사업 계획을 세우신 분들이라면 현재 트렌드를 반영해서 확실한 타겟층을 정의하고, 그 정의는 아마 은퇴 후 이제 고령 인구들이 대상이 된다면 그분들에게 맞는 동선을 이제 실용적으로 짜고, 그리고 집의 규모는 최소화시키고 관리 포인트도 낮추고 유지비도 최소화시켜서 그 개인의 맞춤형 타운하우스 같은 형태로 공급을 하면 어떨까. 그리고 이제 주거용 부동산을 투자하시는 분은 그런 집들을 빠르게 찾아서 get한 후에 그게 맞는 사람에게 내놓았을 때 광고 효과가 효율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오늘 이땅TV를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 그게 이제 하나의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결론을 짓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이땅TV에서는 어떻게 하든 사회 트렌드와 사회적인 팩트를 가지고 좀 최대한 객관적인 부분에 대해서 솔루션도 좀 내는 걸로 방송을 이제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